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이백팔십구 회 김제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일 차 본회의가 개의되겠습니다.
의석을 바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팔십구 회 김제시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회의 진행에 앞서 최경순 의회 사무국장으로부터 집회 보고가 있겠습니다.
의회 사무국장 최경순입니다. 제이백팔십구 회 김제시의회 임시집회에 관하여 보고 드리겠습니다. 제이백팔십구 회 임시회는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 제삼 항에 따라 전수관 의원님의 네 분의 의원님이 집회를 요구하여 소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폐기물 처리업 허가 신청 반려 촉구 결의안의 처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팔십구 회 임시회기 결정에 관한 건을 상정합니다. 제이백팔십구 회 김제시 의회 임시회기를 운영위원회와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일 일간으로 결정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그럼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회의록 서명의 서명의원 선출건을 상정합니다.
의원 여러분께서 사전 양해하여 주신 순서에 따라 주상현 의원님과 오승경 의원님을 회의록 서명 의원으로 선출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그럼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폐기물 처리업 허가 신청 반려 촉구 결의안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제안하신 주상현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산 공덕 청암 안경 가선거구 주상현 의원입니다. 폐기물 처리업 허가 신청 반려 촉구 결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입니다. 이 차 전지 폐기물 처리 업체의 허가 신청은 불투명한 사업계획, 자유무역법 악용 시도, 환경 위해성에 대한, 위해성에 대한 안전대책 부재, 주민 의견 무시 등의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어 지역 주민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에 김제시의회는 주민의 환경권과 건강권 보호를 위해 허가 신청 반려를 촉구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주요 내용입니다. 김제시의회는 이 차 전지 폐기물 처리업체의 허가 신청 반려를 촉구합니다. 해당 업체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최초 신청 이후 수차례 보완 과정에서 폐배터리 수급 계획에 대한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제출하였으며 관련 업체와 협의가 전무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해당 업체는 자유무역지역법을 악용하려 시도했고 이 사업은 자유무역지역법상 제조업이 아닌 금속류 원료 재생업 또는 금속류 해체 및 선별업에, 선별업에 해당 김제 자유무역지역 내 배터리 생산 배출업체가 없어 지원업종 자격 요건에도 부합하지 않습니다. 또한 업체는 폐기물 처리업 사업 승인을 받았다고 주장하나 실제 배터리 복원업 입주 변경 계약을 체결한 것에 불과합니다. 이는 배터리 해체 없이 전기만을 사용하는, 사용하는 공정으로 현재 추진 중인 폐배터리 파쇄, 분쇄 작업, 작업과는 전혀 다른 성격입니다. 김제 자유무역지역관리원과 전북지방환경청은 행정절차법에 따른 주민 의견 수렴 절차를 철저하게 준수해야 하며 주민 환경권과 건강권 보호를 위한 사전 예방적 조치를 고려한 심사가 필요하며 관계 행정기관의 엄격한 심사와 책임 있는 정책 결정을 촉구합니다. 안 본문은 사 페이지에서 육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질의 답변 및 토론에 들어가야 하나 의원 간담회에서 설명과 검토가 있었으므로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그럼 이의가 없으므로 표결을 실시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폐기물 처리업 허가 신청 반려 촉구 결의안을 주상현 의원님이 제안 설명한 원안대로 채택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그럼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채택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주상현 의원님으로부터 결의안 낭독이 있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거 안 해놨어? 어제 급하게 변경이라고 그랬구나. 구멍을 안 내왔구나. 칼로 바꾸대. 바늘로, 볼펜으로, 볼펜으로. 위에만 걸쳐, 위에만. 천천히 해, 천천히. 볼펜으로 해. 위에만 껴, 위에만. 다시 이쪽도 천천히 하라니까. 아니, 어제 그 반려 허가 신청인데 신청자가 빠져가지고 새로운이라고 급하게 저녁에, 저녁에 아니라고. 됐어. 그대로만 놔둬. 그래서 착오가 좀 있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 반려자가 안 들어, 허가 신청, 신청이 안 들어가가지고. 천천히 하라니까. 됐어, 됐어. 됐어, 그대로. 됐어, 됐어. 어제 급하게 하니라고. 저, 됐죠?
하겠습니다. 폐기물 처리업 허가 신청 반려 촉구 결의안. 환경이 곧 우리의 삶이요, 삶이 곧 미래 시대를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근간이다. 우리 김제시 의회는 이차 전지 폐기물 처리업체 허가 신청과 관련 지역 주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할 의회 책무를 다하고자 기업 폐기물 처리업 허가 신청 반려를 업체와 행정기관에 강력히 촉구한다. 해당 업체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최초 폐기물 처리업 허가 신청 이후 수차례 보완 요청에 따른 보완과 신청을 거듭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재신청 과정에서 폐배터리 수급 계획을 자유무역지역 내 기업체를 통한 조달이라고 주장했으나 관련 업체의 협의는 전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다. 일관성이 부재한 사업계획과 불투명한 운영 의도는 이미 시민들에게 건강권 위협에 대한 불만을, 불안을 안겼고 업체 스스로 신뢰 또한 무너뜨렸다. 해당 업체 사업은 자유무역지역법 제십 조에 따른 제조업이 아닌 금속류 원료 재생업 또는 금속류 해체 및 선별업에 해당한다. 또한 김제 자유무역지역 내 배터리 생산 배출업체가 없어 지원업종 자격에도 부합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유무역지역법 악용을 시도했다. 해당 업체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사일 폐기물 처리업 사업, 사업 승인을 주장하나 김제 자유무역관리원이 확인한 결과 실제 배터리 복원업 입주 변경 계약을 체결한 것에 불과했다. 이는 배터리 해체 과정 없이 전기만을 사용 복원하는 공정으로 현재 추진 중인 폐배터리 파쇄 분쇄 작업과는 전혀 다른 성격이다. 특히 폐배터리 재활용업은 자유무역지역법상 입주 자격과 관련 명확한 법적 판단이 필요하다. 자유무역지역의 지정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제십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칠 조 규정을 엄격히 해석, 입주계약 변경 신청을 심사해야 한다. 또한 전북지방환경청은 폐기물관리법에 따른 허가 요건을 철저히 검증해야 한다. 폐배터리 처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환경위해성은 환경영향평가법 및 대기환경보전법, 물환경보전법 등에 따라 명확하게 검토 공개돼야 한다. 이미 지난 이천이십 년 환경부와 환경산업기술원이 발표한 미래 폐기물 재활용 및 적정 처리 내용 중에 이차 전지 폐기물 인체 유해성을 명시한 바 있고 이십사 년 한국에너지학회와 한국환경과학회 등 전문가, 전문가 단체도 이차 전지 폐기물 내 유해 성분으로 인한 토양 수질 등 환경오염을 비롯해 중금속과 전해액 노출에 의한 암, 신경계 손상 등 심각한 인체 유해성에 대한 우려와 오염 사례를 명시한 바 있다.
이 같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폐배터리 처리시설 위험 요소에 대해 정부나 해당 업체는 충분한 안전대책을 제시한, 제시하지 않고 있다. 이미 일방적 사업 추진으로 국민권익위원회에 고충 민원을 제기한 것은 이천육백 명 주민이 서명한 탄원서라는 주민 의견을 묵살한 채 주민참여 제도 취지에 반하는 행위이다. 국민권익위원회는 다수 주민 의견을 존중해야 할 의무가 있다. 특히 해당 인접 권역은 종자산업특구와 민간육종 연구단지 등 국가미래 식량산업이 자리 잡고 있어 정부 유관부처는 도래할 미래에 대한 대책 마련을 함께 고민해야 할 연대적 책임이 있다. 김제 자유무역지역관리원, 전북지방환경청 등 관계 행정기관은 주민의견 청취를 준수해야 한다. 특히 지방자치법 제십삼 조에 규정된 주민의 권리와 환경오염 피해 배상 및, 배상 책임 및 구제에 관한 법률에 따른 사전 예방적 조치를 고려한 심사를 진행해야 한다. 기업의 이익이 시민의 건강권을 해치는 요소보다 우위에 위치하여 정부로부터 그 권리를 보장받는다면 결국 국가 전체 미래를 담보할 수 없을 것이다. 정보공개법과 환경정보 공개 제도에 따라 산업단지 내 위험시설, 위험시설 설치와 관련된 모든 정보는 투명하게 공개돼야 한다. 또한 주민 의견 수렴 절차를 실질적으로 운영하고 지방자치법에 따른 주민참여 제도를 강화해 주민 목소리가 충분히 반영되는 체계의 구축이 필요하다. 김제시 의회는 해당 업체의 폐기물 처리 업체 허가 신청과 관련하여 관계 행정기관이 법령에 따른 엄격한 심사와 책임 있는 정책 결정을 내릴 것을 촉구한다. 더불어 지방자치법 제사십구 조에 따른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권을 적극 활용, 해당 사안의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의 차원에서 주민 환경권과 건강권 보호를 위한 모든 제도적 수단을 동원할 것이다. 이차전지 폐기물 업체 허가에 대한 우려를 김제 시민 건강, 건강권, 환경권 침해라 규정하고 해당 업체와 행정기관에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해당 업체는 다수 주민의 환경권과 건강권을 존중하고 폐기물 처리업 허가 신청을 처리하라.
처리하라, 처리하라, 처리하라.
하나, 환경 관련 정부 부처 및 행정기관은 미래 식량 안보와 연결된 해당 권역 유관 사업의 연대적 책임성을 갖고 이차전지 폐기물 처리 업체와 관련된 정책적 사안 처리에 있어 주민의 건강권을 보장할 수 있는 대책을 모색하라.
모색하라, 모색하라, 모색하라.
하나, 해당 업체 허가권을 갖는 행정기관은 폐기물 처리 업체의 유해성에 대한 엄숙한 자각을 통해 투명한 정보 공개와 주민 참여 제도를 강화하고 즉각 허가 신청을 반려하라.
반려하라, 반려하라, 반려하라.
반려하라. 반려하라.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김제시의회 의원 일동.
즉각 허가 신청을 반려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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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채택된 결의안은 대통령 비서실, 국민권익위원회, 환경부, 산업통상자원부, 김제자유무역관리원, 전북지방환경청, 전북특별자치도 등 관련 기관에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이백팔십구 회 김제시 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십사 시까지 이 층 소회의실로 이동하여 간담회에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